여기 어디요 또?
여기는 파크.
나, 아, 국어 선생님이라 영어는 잘 모르시지?
아, 아니디요, 아니디요. 제주 4.3 피스 파크.
어이.
네, 동백꽃도 있는.
아니 뭐 오자마자 일만 시키더니 오늘 좀 쉬게 해주려고 그러나?
피스.
<laughs> 무슨 일 있어놨을까? 아니 내용이 전혀 피스하지 못한데?
네. 맞네요. 4월 제주에는 동백꽃이 진다. 아들을 업은 어미의 심장과 아이의 포대기가 땅바닥에 너덜너덜 뒹굴고 총뿌리에 걸려 영문도 모른 채 죽어간 수많은 영혼이 새까맣게 타다가 타다가 끝내 구멍 숭숭 뚫린 현무암으로 남았다.
쉬러 온 게 아니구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4.3 해설사 김익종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4.3 이 관련해서는 내용을 잘 모르거든요, 저희가.
여기가 4.3 기념관이 위치한 게 우연히 필연이 됐죠.
예.
여기 도로명 주소가 430번지입니다.
뭐? 아.
조작이.
그러면은 이 굴에서 주민들이 엄청 오래 지낸 거네요.
그렇죠. 이런 굴에서 한 시간, 하루, 한 달, 두 달, 석 달을 지냈다고 생각해요.
예. 아하. 그렇구나.
선생님, 눈을 감고 2m만 한번 가볼게요. 다치면 책임 못 집니다.
아유.
그래서 선생님 막 앞뒤 잡으려고 하면 잡으면 저는 추행됩니다. 비석에 아무것도 안 쓰여 있습니다.
네.
왜?
아.
4.3에 대한 제대로 된 정명이 안 돼 있거든요.
아하.
언젠가 이 비에 제주 4.3의 이름을 새기고 일으켜 세우리라. 네, 꼭 일으켜 세우는 그날이 오었으면 좋겠습니다.
87년 3.1 기념식은 아주 중요하죠. 3.1 기념식을 국민학교에서 약 한 3만 명이 모여서 행사를 하고 다 끝나서 돌아가는 상황이죠. 이 말을 탄 경찰이 코너를 뒀는데 4, 5살 난 애가 튀어나오죠. 그러면서 말에 채입니다.
아.
그냥 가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이 저놈 잡아라 돌을 던지죠.
어. 아하.
돌을 던지니까 그 경찰을 관덕정 옆에 있는 경찰서로 도망가게 되죠. 경찰이 그걸 보고 주민들이 습격한다고 오해해서 총을 쏘면서 6명이 죽고 6명이 다칩니다.
아.
그래서 제주 도민들은 들끓죠. 그러면서 경찰을 처벌하고 사상자에게 보상을 하라 함에도 불구하고 액션을 안 취합니다.
어떡해, 눈물 날라고 해요, 진짜.
이게 그냥 소설책 얘기가 아니잖아. 25,000명, 3만 명이 숫자도 뭐 그건데.
네, 희생자 34%가 노약자 여성. 정말 너무 화가 나네요.
그러니까 다시는 이런 민간인들이 희생되는 일이 좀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네, 당연히 없어야죠.
네.
제주 4.3은 평화, 통일, 인권의 상징입니다.
평화 상징입니다. 아까 우리 해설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제주도만의 문제가 아니고, 예, 그 아픈 역사의 축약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국민들이 한 번쯤은 와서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를 좀, 예, 둘러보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네, 제주도.
밖에 나오니까 날도 이렇게 좋고 너무 마음이 아팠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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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연해지는 분위기에서 또 까마귀도 울고 청명한 하늘을 보니, 네.
하필 까마귀가. 우리는 또 우리대로 우리 시대에서는 저런 일이 반복 안 되려면 또 밝게 살아야지.
그렇죠.
예.
<laughs> 웃어볼까요?
그렇지. <laughs> 제주도 일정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충남에서 또 뵐게요.